조금만. 아, 됐습니다. 맛만 보게. 그래, 이 향이 되게 셌어요. 맡았을 때 벌써 확 올라왔어.
오. 원래 에탄올 향이 처음에 올라오기 때문에 살짝 날린 다음에 향을 맡아야 돼요.
확 올라왔어. 근데 이게 장용주 교수님 원픽이었단 말씀이죠?
네.
느낌 기억나요. 쫙 내려가는 게 내가 왔다를 어필하면서 그냥 오우, 굉장히 거친 사나이의 맛이었어요.
사십 도 넘는 거 먹을 때 저도 배운 건데 위스키 전문가분들한테 에탄올 자체가 원래 쓴맛이 나다 보니까 이것 때문에 향이 많이 가려져서 처음엔 그냥 혀만 살짝 대가지고 그 향을 느끼면 숨어있는 향들 느끼기가 쉽대요. 입에 아예 다 털어넣는 게 아니라.
그럼 제가 실수했네.
아, 실수한 거 더 드시면 됩니다.
그럼 제가 오십억 한 번 더 줘보세요.
<laughs>
제가 오십억을 해버렸네요.
제가 아는 홍주의 특징이 첫 향이 흙, 흙냄새가 나요. 풀이랑 흙냄새가 처음에 나요. 이 지초 때문에. 근데 뒤 향이 살짝 달고 풀리는 느낌이 있어요. 아마 딴 것도 비슷할 건데 그게 얼마나 세냐에 따라 선호도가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흙향이. 원래 그런 거 있잖아요. 위스키도 가죽향이 있고 담배향, 가죽향 이것들 보통 flavor로 많이 얘기하는 것처럼.
근데 조금 뭐 가만히 이렇게 있으니까 진짜 이게 맛이 맨 마지막에 쌉싸름한 맛까지 오네요.
저는 흙향이 좋았어요. 근데 이 흙향이 이제 안 드셔본 분은 흙을 퍼먹는 걸 상상하실 수가 있는데 그런 건 아니고 살짝 피트향스러운 그런 매캐한 느낌.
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피톤치드, 편안한.
그것까지도 아닌, 그러니까 뭔가 독특한 것 같아요. 다른 술에서는 첫 맛으로 느끼기 힘든 게 매력이 있는 것 같고, 저는 그래서 혼자 먹을 때 홍주를 많이 먹.
저는 시음해보라고 그래서 조금 따서 그냥 이렇게 먹어봤거든요. 근데 지금 말씀대로 해보니까 어떤 말씀인지 알 것 같아요.
이게 막 벌컥벌컥 막 먹는 술은 아니고 천천히 진짜 위스키다 생각하고 먹어도 좋은 그런 술입니다.
어, 이거 그렇게 먹다가는 안 되죠. 네.